여러분, 주변에 이런 친구 한 명쯤 있지 않으세요? 항상 SNS에 남편과 골프치고 오마카세 가고 호캉스 가는 친구 말이죠. 쟤는 어떻게 저런 남자를 만나서 여유있게 사는 건지 부러우신가요? 이런 여자분들은 상대방한테 행동을 하고 말을 하기 때문인데요. 이제부터 바꿔서 남자가 돈 잘 쓰고 사랑해주고 싶은 여자가 되어 볼까요? 고고고! 돈돈이들, 제시카 선생님이에요. 흔히 하는 이야기가 있죠. 남자는 좋아하는 여자한테 돈과 시간을 아끼지 않는다고 합니다. 물론 어느 정도 맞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왜 쟤는 항상 돈과 시간을 아끼지 않는 남자를 만나고 결혼까지 하는 걸까요? 단순히 그 여자가 남자운이 좋은 걸까요? 속상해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제시카 쌤이 명쾌하게 답을 알려드립니다. 우리 돈돈이들은 따라만 하세요. 돈이 애정의 척도라는 세팅값부터 바꾸세요. 남자가 좋아하는 여자한테 돈과 시간을 아끼지 않는다는 말은 어느 정도 맞는 말이지만 상황이나 성격에 따라 아닌 경우도 많습니다. 근데 우리는 상황을 보지 않고 내 생각대로 상대를 봅니다. 여러분이 이상한 게 아니라 남자가 돈을 아끼는 건 나를 안 좋아하는 것이라고 내 머릿속에 세팅되어 있기 때문에 잘못된 판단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돈을 아끼는 상대방을 볼 때 서운, 불안, 화, 여러 부정적인 기운이 쉽게 올라오게 되겠죠. 상대방한테 서운함이 올라올 때 나한테 이렇게 말해주세요. 남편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져서 속상한 거 맞아. 그렇지만 꼭 나한테 돈을 써야만 나를 사랑하는 건 아니야. 불안해하지 않아도 돼. 이렇게 하면 내 불안이 멈추게 되고 내 세팅값도 점점 바뀝니다. 그러면 상대방의 행동이 있는 그대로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사실과 느낌을 구분해보세요. 지켜주고 싶은 여자가 되어보세요. 지켜주고 싶은 여자가 되면 상대는 나한테 모든 걸 다 주고 싶어집니다. 상대한테 바라는 마음을 안 쓸 때 지켜주고 싶은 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은 어른한테 바라는 마음을 쓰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더 해주고 싶은 긍정적인 마음이 드는 건데요. 즉 바라는 마음, 떼쓰는 마음은 부정이기 때문에 상대방한테 긍정적인 반응이 나오기 힘듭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보통 내가 너를 위해서 이만큼 참았으니까, 이만큼 맞췄으니까 나한테 그만큼의 돈과 시간을 쓰기를 바랍니다. 이때 상대는 원하는 대로 해주기 싫은 부정적인 기운이 올라오게 됩니다. 물론 사람이기 때문에 보상을 바라는 마음은 절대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상대방이 나한테 더 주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하려면 우리 돈돈이들은 이제 바라는 마음을 조금 줄여보자고요.
상대방을 여유 있는 사람으로 보고 있다고 어필하세요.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돈을 잘 안 쓰는 남자친구 혹은 남편한테 가볍게 한번 말해보세요. 나는 사귀기 전엔 너를 정말 여유 있는 사람으로 봤는데 내가 잘못 봤었나 봐 라고 이야기를 하면 남자는 여자가 자신을 여유 있는 사람으로 보고 있었다는 것에 부합하기 위해서 자기도 모르게 행동을 그 이미지에 맞춰버리게 됩니다. 남자한테 내 말대로 행동하라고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말에 자연스럽게 변하게 만드는 것이죠. 겉으로는 남자한테 별말 안 하는 것 같아 보여도요. 이러면 오히려 남자들을 원하는 대로 움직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 돈돈이들은 남자한테 내 마음을 알아달라고 하지 말고 상대보다 위에서 이 관계를 이끌어가는 사람이 되어보세요. 그러면 사랑의 통로가 열리고 점점 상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수준이 되면 상대방을 내가 원하는 대로 이끄는 것이 아주 쉬워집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자신이 부자라는 걸 알 때까지 돈돈이들 모두 부자 되세요.